어? <laughs> 배달이 뱅아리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제도 오시고 오늘도 오시고 내일도 또 오실 거지. 응. 어딜 가?
이틀 여기서 잤어요.
아, 그냥 자. 내 방으로 와. 내가 재워줄게. 여기 앞에 못해. 응. 2층으로 와. 그래서 막 문 두드려. 거기 다 우리 식구들이니까. 그리고 얼굴 봐가지고 아니면 옆방으로 오면 되고 옆방으로 오고 하나씩 하나씩 밀려서 오면 내가 있을 거야. <laughs> 나 혼자 자니까? 응. 와, 재워줄게 내가. 방 넓어. 언니가 우리 방에 오더니 야, 네 방은 크다. 우리 방은 작은데 그러더라고. 충분히 잘 수 있어. 예? 아, 그러니까 언니 한 명은 나한테 오고 한 명은 여기 <laughs> 가고. 그럼 되지. 아, 어쩌. 괜찮여.
난 낭만 품바님한테 갈게.
어?
낭만 품바님한테.
뭔 소리야.
난
뭔 소리. 거기 맞아 죽어.
알았어, 안 갈게.
<laughs> 아, 그래요. 오늘 4월 9일이죠. 4월 9일. 아, 지금 우리 오빠야가 뭐, 쳐다보고 있는데 왠지 깍두기 같아갖고 무섭네. <laughs> 그럼 <laughs> 네, 4월 9일 오늘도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좋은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랄게요. 네, 제비처럼 우리 또 이제 여기 슉 털보 오라버니도 오시고 이 동네 어르신이 아침에 저를 딱 보자마자 이 1,000만 원을 줬어요. 1,000만 원. 오늘 1,000만 원 벌으라고 1,000만 원을 주셨어요. 근데 아까 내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꼭 가가지고 나 할 차례에 1,000만 원 줬다고 말해 말해 그러더니 아까 거기 앉아 계시더니 어디 가버렸네. 응, 이따 오면 또 해야 돼. 1,000만 원 줬다고. 네. 첫 곡으로 제비처럼 저 언니는 꼭 2시 반에 나오라니까 꼭 내가 시작하려면 나와가지고 <laughs> 언니 들어갔다 이따 2시 반에 오라니까. <laughs> 이따가 또 그 아버님 또 와가지고 우리 가을이 왔냐고 또 했었구나. 한장해주고 나한테 가을이 왔냐고. 네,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. 제비처럼 올려드리겠습니다. 헤이 슈. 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. 노래하는 제비처럼 올라보면 지저귀는 즐거운 노랫소리 꽃이 피는 봄을 알리네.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언덕에 혼자 서 있네. 푸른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밤의 제비처럼 밤만 날아가네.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을 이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털보 오빠도 하나 꽂아줘야지. 왜 털보 오빠는 왜 안 꽂아줘? 이게 없어? 가서 찾아가지고 와. <laughs> 그러나 당신은 소식이 없고 오늘도 언덕에 혼자 서 있네. 푸르른 하늘 보면 당신이 생각나서 한 마리 제비처럼 밤만 날아가네. 당신은 제비처럼 반짝이는 날개를 가졌나 다시 오지 않을 이요. 에이. 신청곡 하라고 하기가 무섭다. 왜? 사랑참 하라고 할까봐. <laughs> 그 단장님 맨 밑에 사랑참 내가 예약을 해놓긴 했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. 어저께 저 가을이 언니가 한 거 들어봤다.
하다가 죽을 뻔했어.
한다는 자체가 중요한 거지. 그치? 응, 노래를 잘해서가 아니라 한다는 자체가 중요한 거야. 응. 우리 또 어저께도 오시고 오늘도 오셔서 사랑참 못해도 그냥 할게요. 응. 한번 주세요. <laughs>
맞아. 해준다는 자체하고 야, 노는 바로 앞이야.
잡힐 듯 잡히지 않네. 사랑이 너무 아쉬워. 다가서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. 보일 듯 보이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파서 시린 가슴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. 참을만 해요. 괜찮아요. 힘이 들면 좀 어때요? 사랑을 이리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. 들리나요 사랑아, 내 슬픈 사랑아, 보이나요 사랑아, 내 아픈 사랑아. 이거 맞나 몰라? 이렇게 하는 거야? 아, 이거 높구나. 나를 디스코로도 되나? 참을만 해요. 괜찮아요. 힘이 들면 좀 어때요? 사랑을 이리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아쉬워요. 들리나요 사랑아, 내 슬픈 사랑아, 보이나요 사랑아, 내 아픈 사랑아. 노래하기 참 힘드네요. <laughs> 어? 이게 음이 굉장히 높잖아요. 노래하기 참 힘드네. 아유, 그래도 돼지 목다는 소리 이제 이렇게 소리를 깽깽 질러야 이제 목이 풀려. <laughs> 목 푸는 거예요.
가수보다 훨씬 잘 부르신대.
아유, 감사해요. 우리 아까 왕비비 언니는 가수예요. 나는 꼭 샌드위치야, 씨. 나 앞에도 가수가 나오지, 나 뒤에도 가수가 나오지. 나는 가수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데. 그것도 그것도 틀리잖여. 아유, 그것도 그것도 우에 앞 뒤로 그냥 가수들이 빵빵하게 <laughs> 나와가지고 샌드위치 돼갖고 눌렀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제 이거를 한 두세 번 불러보면 좀 더 낫겠죠? 어저께 내가 가을이 언니가 하는 거 보니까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. <laughs> 가을이 언니만큼은 못하는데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세상에 조용하구나. 털보 오빠 나가더니 그냥 왔어? <laughs> 이것만 하고 왔어? 갖고 와 빨리. 두 개 준다고? <laughs> 우리 저 오빠는 또 사람이 바뀌었네. 언니, 그 오빠 바람둥이요. 알아? 어저께는 다른 여자랑 오고 그저께는 다른 여자랑 오고 그 전날은 나 좋다고 그러고 그랬단 말이야. 근데 금방 또 바뀌었네. 아, 그 못 써. 그 오빠 못 써. 만나지 마. 내일 또 바뀔 텐데 뭘. 아니야, 내일까지 가면 다행이요. 이따 오후에 또 바뀔 거야. <laughs> 그물 가겠습니다. 예진이 창에 계신 사랑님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. 즐거운 시간, 행복한 시간, 좋은 추억거리 만들어 가시기 바랄게요. 당신이 던져놓은 비밀에 사체로 잡혀버렸다. 힘이 첨첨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은 대체 없었다. 엉길려 되어 차 그리 올려 사랑의 그네를 당겨 당겨라.
다투지도 마라, 다투지도 마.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놓은 그늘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헤, 저, 셔. 당신이 던져놓은 그늘에 사체로 잡혀버렸다. 비밀이 정정하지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은 일절 없었다. 걸려되어 자 그늘을 올려 사랑의 그늘을 당겨 당겨라. 다투지도 마라, 다투지도 마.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. 당신이 던져놓은 비밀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. 아, 진짜 확실히 여기는 충청도라 조금 늦어요. 확실히 늦더라고. 다 끝났는데 다른 데는 막 전라도 쪽으로 가면 급해가지고, 저도 전라도긴 하지만 급해갖고 끝나자마자 막 치거든. 근데 여기는 끝나고 한가하게 짝짝짝. 아유, 한가하게 편하게. 그래야 나도 천천히 가지. 급하면 빨리 가야 되거든. 자, 세월아 청춘아 갑니다. 자, 예진이 창의 사랑님들 반갑습니다. 헤, 슈. 세월아 어디 가느냐, 내 청춘 어디에 두고 쉼 없이 살아온 인생 구름 되어 흘려가는데 청춘아 어디 있느냐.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이 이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. 사랑도 인생살이도 뭐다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남아 세월아 청춘아 가지니 가지 말아라. 에이씨 하면 청춘아 어디 가느냐. 내 모습 변해가는데 마음이 이대로인데 내 모습만 변하는구나. 사랑도 인생살이도 뭐다 젊은 꿈들도 가슴에 미련이 남아 세월아 청춘아 가지니 가지 말아라. 세월아 청춘아 가지니 가지 말아라. 헤, 샤, 자, 자.